생명의 숨. 우리의 욕구와 우리의 원함이 되시기 위해서 자신을 포기하신 예수님. 가정에서나 교회에서 혹은 직장에서 상대방 때문에 자기 욕구를 채우지 못하고 자기 뜻을 행하는데 방해를 받는다고 생각할 때 소리 지르고 분을 드러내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사실이 바로 가인이 아벨을 최초에 살인하는 원인입니다. 주님, 우리는 상대방으로 인해서 우리 뜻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강압으로 상대방을 굴복시키기 위해서 상대방에게 소리 지르고 분을 드러내는 불순종하는 우리 본질의 모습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이런 일로 다른 영혼에게도 상처를 주고 자기 영혼도 상처를 입으면서 서로의 관계가 깨어지고 하나님과의 관계도 깨어진 상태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런 불순종하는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예수님의 희생의 사랑의 강권이 우리 심령 안에 파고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제는 우리 안에 사랑의 강권의 능력이 나 자신보다도 다른 사람들의 영혼의 욕구를 먼저 채워주고 그들의 원함을 먼저 해결하여 주면서 우리 안에 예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자들이 되도록 꼴지어 주시옵소서. 이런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고 먼저 우리의 욕구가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를 먼저 사랑하셔서 우리의 원함이 되시고 우리의 욕구가 되시기 위해서 자신을 포기하시고 자신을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우리의 생명의 숨이신 하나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영감의 글. 불안과 욕구, 불만을 동반하는 죄의 짐은 죄인들이 당하는 대부분의 질병의 그 뿌리가 된다.
광야에서부터 갈바리까지 사단의 분노의 폭풍이 그분에게 휘몰아쳤으나 그것이 무자비하게 치면 칠수록 하나님의 아들은 더욱더 굳게 하나님의 손에 매달려서 그 피로 물든 그 길을 헤치고 나아가셨다. 그분을 억압하고 정복하려는 사단의 모든 노력은 그분의 흠없는 품성을 더욱더 순결하게 빛내줄 뿐이었다. 오늘도 하나님의 생명의 숨을 들이마시고 그 사랑의 숨을 다른 자들에게도 나누시면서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시길 기도합니다.